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지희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공명정대한 선거, 우리 모두가 바라는 바죠. 자, 이번 총선에서는 교회가 공명선거의 모범을 보였으면 좋겠는데요. 평화나무는 사 일오 총선에서 교회의 부당한 정치 개입을 막고 교회와 목회자가 공직선거법을 잘 준수할 수 있도록 협력과 감시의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다수의 선량한 교인들과 목회자들이 불법 선거운동 혐의에 휩싸이지 않도록 교회와 교인, 후보자들이 꼭 지켜야 할 사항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회 생활을 같이 하던 교인이 후보자로 나서게 되면 뭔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게 인지상정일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꼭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만 하시기 바랍니다. 인정에 이끌려 행한 작은 행동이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심각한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평소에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던 A 집사, 이 A 집사가 하루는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됐다고 인사를 합니다. 선거일이 다가오자 교회 담임 목사는 설교 시간을 통해 A 집사의 당선을 기원하는 말을 합니다. 이 경우 두말할 필요 없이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평소 출석하던 교인이라 하더라도 단순한 출마 소식을 알리는 것 이외에 설교나 기도, 광고 시간에 그 어떤 형태의 지지 발언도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 A 집사님이 이번 선거에 출마하게 됐습니다는 가능하지만 우리 A 집사님이 꼭 당선되도록 기도합시다 라든가 B 집사님이 여론조사에 앞서간다고 합니다. 당연히 당선되겠죠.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지지를 유도하는 발언은 바로 공직선거법 위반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창원 성산 국회의원 보궐선거 당시 창원의 한 교회 목사가 광고 시간에 자유한국당 A 후보 지지를 호소했다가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기도 했습니다. 비단 선거에 출마한 출석 교인을 위한 발언뿐만 아니라 특정 정당에 대한 지지나 지지 유도 발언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통상적으로 국가와 민족을 위한 기도, 이를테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나라의 발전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당선되게 해주십시오는 문제가 안 되지만 국가와 민족을 위해 아무개당이 승리하기를 기도합시다 또는 우리 기독인이 지지하는 아무개당이 선전하기를 기원합니다 라는 등의 이 표현은 바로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그럼 설교나 기도, 광고 시간에 말로 하는 것 이외에 주보나 교회 신문 등에 출석 교인이 출마하는 내용을 실을 때는 어떨까요?
이 경우에도 통상적인 광고란, 즉 교인 동정란에 출마자의 출마 소식을 게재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주보나 신문 등의 별도의 란을 마련해서 소개하거나 후보자를 취재해서 게재하는 것은 안 됩니다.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죠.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사항, 특정 후보와 특정 정당에 대한 지지 발언을 하지 않는다면 공직선거법 위반의 경우는 크게 줄어듭니다. 보통 교회의 경우 분기나 반기별로 대표기도, 봉헌 등 예배 위원 순서를 사전에 미리 정해서 공지하죠. 그런데 갑작스레 계획에도 없이 출마가 예상되는 교인을 이 대표기도 등의 순서를 맡긴다는 어떨까요? 자, 이것도 선거법 위반의 소지가 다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평소에 출석하던 교인이 아닌 일반 후보자가 교회에 오면 어떻게 응대해야 할까요? 그냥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가도록 배려하는 것이 교회와 해당 후보자를 위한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이제까지 교회와 목회자의 입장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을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후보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가장 중요한 점은 이 교회의 경내, 즉 교회 울타리 안 교회 건물과 마당은 어떤 경우에도 선거운동을 하면 안 되는 곳입니다. 일단 교회 울타리 안으로 진입하면 그 교회 출석 여부와 상관없이 선거운동이 철저히 금지됩니다. 특히 명함을 배포하는 행위는 가장 눈에 띄는 선거법 위반 사례인데요. 교회 울타리 밖에서 선거법에 의거해서 명함을 배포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울타리 안에서는 절대 금지입니다. 또한 해당 교회에 출석하던 후보자의 경우에는 다른 교인들과 통상적인 인사를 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 이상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은 불법 선거운동에 해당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평소 그 교회를 다니던 교인이 아닌 후보자의 경우에는 티를 내 교인들과 인사를 하는 것조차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주일날 예배를 드리기 위해 근처 교회를 찾았다면 조용히 예배를 드리고 교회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후보자들이 각별히 유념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헌금입니다. 자신이 다니던 교회의 경우에는 그동안 하던 대로 주정헌금과 십일조 등을 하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지만 이 통상의 범위를 뛰어넘는 고액의 헌금을 하게 되면 선거법 위반이 됩니다. 십일조나 특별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평소 출석하던 교회가 아닌 경우 소액의 헌금도 기부 금지 기간에 기부를 한 행위로 간주돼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 평소 다니지 않던 교회에 가서 이만 원의 헌금을 한 후보자가 서울 고법에서 유죄를 선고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도의원으로 당선된 경북도의원 A씨는 지역교회에 오만 원 정도씩 총 삼십만 원을 헌금했다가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회 관계자나 회계집사 등에게 이 교회 건축이나 미래의 어떤 일에 대해서 헌금을 하거나 기여를 하겠다고 약속하는 것 또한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선거일까지는 돌출되는 특별한 행동 없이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입후보 준비하면서 출판 기념회 등을 하는 경우가 많죠. 자, 비슷하게 후보자가 교회에서 신앙 간증 집회에 나설 때가 있습니다. 출석하던 교회에 간증자로 나서서 순수하게 신앙 간증을 하는 것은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선거와 관련된 어떤 내용을 말하거나 지지를 호소하거나 연상되게 하는 발언을 한다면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간증자로 나선 후보가 본인의 신앙 간증 테이프나 서적을 종전의 방법과 범위 안에서 정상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서적이나 간증 테이프를 무상으로 제공하거나 정가보다 싼 값으로 배부나 판매하는 것은 안 됩니다. 지금까지 교회 내에서 목회자와 교인 그리고 후보자들이 선거일까지 조심해야 될 사례들을 살펴봤는데요. 핵심은 하나입니다. 교회를 선거운동의 도구로 활용하지 말자입니다. 그 기본만 잘 지킨다면 문제가 없겠는데요. 선거법에 대해 잘 몰랐다고 해서 법적 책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다가오는 이십일 대 총선, 잘 알고 잘 지켜서 교회가 공명선거의 모범이 돼야겠습니다. 교회 내에서 특정 사안이 선거법에 저촉되는지 궁금하다면 사전에 천삼백구십 번 일삼구공으로 전화해서 선관위의 유권 해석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